근데 이런 데 생뚱맞게 숙소가 있다니까 좀 믿기진 않은데. 절로나 전화번호. 어, 어, telephone number?
Facebook, Zalo.
<laughs> 네, 이런 걸 기대하고. 지금 신기한 건 걷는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그냥 촉이 왠지 걸어가는 건 그닥 좋을 것 같지 않네요. 길거리에서 이렇게 튀겨서 골라서 이렇게 내가 네 개 골랐는데 자기가 마음대로 다섯 개를 골라. 아, good morning. 아, 오케이. <laughs> Thank you. 아, 이렇게 또. 근데 뭐 저는 이 정도 view만 해도 좋은데요. 우와. 자신 없으니까 서야겠다. 어. 우와. 거침없이 오는 거 보셨죠? 돌아가는 여기가 거리가 축에서 있습니다. 아, 그래도 이 정도면 뭐 메뉴도 있고, 예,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것 같아요. 아, 진짜? 아, 잠깐만. 이거를 봐야, 어, 엥? 아, 없나 보네. Do you have uh, noodle soup? 아하. 아, how much is it? 이천. 아, 이만. 아, 오케이. One. 네. 아하. 야, 그 주스도 있고. 야, 이 주스, 주스도 한 잔 먹고 가야겠는데. 아, 까몬. <laughs> 와, 제대로다, 이거. 보세요. 지금 이거, 이거 막 베트남 쌀국수다, 그죠? 오리지널. 그 다음에, 이것도, 이것도 주시고. 와. 자, 지금 국수가 이만 동, 그리고 오렌지 주스도 하나 시켰어요. 오렌지 주스도 이만 동. 그러니까 이것도 천 원, 저것도 천 원. 이거 봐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이거지. 소스에다가 찍어 먹으면 이것도 그 우리 저기 베트남 쌀국수집 가면 나오잖아요. 음, 오늘 가는 날이 과일도 많이 먹어야겠어요. 수박 주스 먹고 싶은데 수박이 지금 철이 아닌가 봅니다. 한국에서 파는 베트남 쌀국수가 더 맛있어요. 이거 뭐, 와, 이거 뭐, 그래 베트남 쌀국수 이런 향이, 이 베트남 특유의 향이 탁 나야 되거든요. 베트남 이번에 여행하면서 먹은 쌀국수 제일 맛있는 것 같다. 음,
Thank you.
일단 국도 다 먹지만 맛이 너무 궁금해서. 와, 이거 소금 설탕 거의 안 넣었어요. 근데 완전 오리지널. 아, 저 뭐? <laughs> 우와, 완전 뭐 넣었나? 이게 진하냐? 아, 이거 하나 하나 반새우 이런 거. 이거 너무 맛있는데? 진짜 저녁에 가서 이거 그거 너무 좋겠다. 와.
Ngon không?
응? <laughs> 맛있냐고 지금 물어보는 것 같아가지고 그릇 보여줬죠. 싹 튀었다고. 아, 아, 퍼 진짜 맛있다 이게. What time do you close?
mười giờ.
아, ten, ten. 아, ten.
mười giờ đêm.
어. Very delicious.
Rất ngon. Thank you.
Thank you. <laughs> 어, 이것도 very good. <laughs> 어, 인터넷에 그 일 점 다섯 개 이런지 뭐 맛있을 수도 있죠. 뭐 별로 그런 거 선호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뭐 관광객을 상대하는 곳이니까. 근데 물론 이거는 호불호가 좀 갈립니다. 예를 들어서 어, 나는 제대로 된 베트남 음식에 자신이 없다 이러면 차라리 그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데가 나아요. 오히려 좀 순환을, 맛을 순환을 하니까. 근데 뭐 모든 음식을 잘 먹는다 이러면 진짜 이런 로컬을 한번 도전해 보는 게 분위기도 되게 편하고.
À,
Cảm ơn.
cảm ơn.
이야, 이게 이제 날이 좋으니까 확실히 다르죠. 근데 바람은 엄청 붑니다, 여전히. 무슨 어, 전망 좋은 뭐 저기 펜션 지역인 줄 알았습니다. 멀리서 봤을 때. 근데 다 묘지네요, 묘지.
다시 푸른 산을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게 마을이 재밌을 것 같아서 예, 지금 즉흥적으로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왠지 뭐 이렇게 장도 서고 차라리 제가 샀던 동네보다 더 좀 활기차죠. 현지인들이 있는 바닷가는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하긴 합니다. 오, 야, 아, 그냥 바다가 너무 예뻐서 썼습니다. 아, 여기가 몽키 투어 하는 데 같은데, 뭐 제가 여기를 특별히 엄청 좋아하는 그런 곳도 아니고, 야, 고민되네. 아, 아, 지금 망설이다가 일단 주차료, 원숭이섬 가는 주차료가 오백 원입니다. 아, 저기가 티켓 오피스인가 봅니다. 아, hello. So this is ticket for the go and return, right?
Yeah,
Yeah. So Monkey Island.
yeah. One ticket?
Yes, please.
Yeah. Uh, uh, for you. Can can you write your name?
Yes. Here?
Yeah.
Hmm. Okay.
Mon- Monkey Island, right?
Yeah, Monkey Island. 아, thank you. 질서라는 걸 모르네요. Yes.
Thank you.
Yep. 자, 뭐 다음 차 타도 되겠다.
앞에 해변도 있습니다. 예, 아, 이거 수영하기도 오히려 좋겠다, 여기는. 아, 파도가 이 정도면 참 잔잔하네요. 저는 만반의 준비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수영복을 안 가져왔네요. 아씨, 아, 진짜. 여기. Hello. <laughs> Where to go? This way?
Okay.
Yeah. Okay, thank you. 여기 이제 가족들끼리 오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뭐 아기자기하니. <laughs> 나를 아저씨 혼자 오기에는 좀 별로인 것 같고, 뭐 이런, 이런 이렇게 아기자기하니, 예, 요런 것도 해놨고, 예. 자, 저기, 자, 이렇게 그냥 쭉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날도 아주 좋습니다. 아, 저는 일단 몽키쇼 하는 데가 있다 해서 두 시부터 시작이라더라고요. 그거를 일단 한번 보고. 자, 여기가 입구입니다. 아, 저기? 아, 저기 같은데? 어, 저기 같습니다. 자, 요게, 아, 맞네요. 아,